여기는 AK 써볼까? 근데 잘 나온 것 같아요, 여러분. 근데 걱정되는 거 사람들이 총을 너무 잘 쏠 것 같아. 아, 근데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 배그에 진짜 훈련장이 나오면 안 됐었는데. 생존 게임이니까 진짜 치고박는 생존으로 총 쏘는 법을 배워야 돼요. 잠시만, 씨. 비켜, 비켜. 기다려. 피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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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찬다. 와, 핑샷, 씨. 아, 왜 하필 여기에서 <laughs> AK야. 아, 씨! DMR 600. 이거 왜 이리 잘해? 상대편 너무 밀리는데? 간다, 돌격 앞으로. 와, 씨. 아니, 이게 뭐야? 뭐요? 죽었어, 뭐야? 죽었어. 날리지 마. 돌격 앞으로 이제. 뒤 안 본다. 저던 뒤 봐야 돼. 야, 겁나 센데? DBS? 와, 거리가 너무 멀다. 아, 너무 뚫려있다, 앞에. 레게노. 우각, 우각. 우각. 뭐야, 뭐야, 왜 이리 세? 뭐야, 아무 몰라, 애들. 몰라, 몰라. 가만히 있어. 아, 왜? 아, 씨! 아, 개꿀잼 자리 왔는데. 개꿀잼 자리 왔는데, 어? 아, 그래도 2등이야, 나. 이러고 있는데도. 죽었다. <laughs> 마, DBS 갔다. 좌측, 아. 아, 씨.
아, 들었구나. 이명 때문에 안 들린 줄 알았더니. 아씨, 뭐야. 바꾸잖아. 아씨, 뭐야. 점점 멀리 쏴. 돌진하려 했는데. 아, 오, 씨. 오. 아, 팀인 줄 알았어. 아, 이름이랑 겹쳐서 팀인 줄 알았어. 씨. 왜 이렇게 시작하네? 오야, 뭐야. 팀이 왜 이렇게 좋아? DBS맨이다, 이거. 뭐야. 와, 수류탄 레게노. 와. 아니, 나 여기서 나오면 어떡하라고. 친구야, 같은 편이야. 여기까지. 오, 베이스. 오, 씨. 오. 아, 개 아파, 씨. 아, 이거 근접으로 가는 게 너무 어려워요. 말 잡게 많이 잡았는데 근접으로 가는 게 너무 어려워. 오, 이겼다, 이겼다. 한 번 더 할 수 있겠다, DBS. DBS 간다. 각 잡는다. 오, 오, 대박. 대박. 헤드샷 날려버렸슈? 진영이 바뀌었나? 와, 뭐야, DBS. 와, 뭐야. 너 이런 총이었니? 와. DBS 돌았네? 어, 뭐야, 내 수류탄 죽었어. <laughs> DBS다. 진검승부. 제발. 안 돼. 도망가. 아이씨.
수류탄도. 아, 쟤들을 잡아야 되는데. 오, 근데 피가 많이 터져요. 어림없죠? 어림없죠? 여러분, 저 DBS맨이지만 정말 팀의 공헌도가 굉장합니다. 인정하시죠? 오, 수류탄! 오, 이겼어. <laughs> 아, 겁나 재밌다, DBS. 와. <laughs> DBS. 야, 이거 운영자의 그거 아니야? 큰 그림 아니야? 보급에 DBS 너무 버리지 말라고? 약간 큰 그림 아닐까?
이래서 눈치 빠른 돼지들은 싫다니까.
아, 여기는 아니다. 그 애매해도 써보자. 차라리 여기 나을지도 몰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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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는 나는 원거리가 아니라 진검승부해야 돼. 근접으로 붙어야 한다. 오, 여기 지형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니, DBS는 근데 한 발 쏴놓으면은 장전이면 안 되게 돼 있냐? 아, 씨. 근데 이게 상대방이 풀피가 아닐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풀피라고 생각하면 안 돼. 와우. 안녕하니?
뚝배기.
이렇게 채워야 돼. 총알 써가지고.
뚝배기. 뚝배기.
안녕하니? DBS 즐겁니? 재밌니?
뚝배기.
오자! 어, 형 잠시만. 형 살았어? 죽었구나. 오, 이거 뭐야? DBS 미쳤다. 아, 근데 총알 보충이 안 돼. DBS 쓰는 사람이 없어서 탄 보충이 안 돼요. 나 DBS 쓰는 사람 나왔다. 나 때문이겠지? 오, 저기야, 저. 나 때문이겠지? 오! 바로 피해주고. 아! 아, 옆에 때렸어. 아씨. 나 때문에 DBS 나왔어. <laughs> 야, 너 어디서 뭐해? 형 맴매하러 간다.
뚝배기.
와. <laughs> 야, 이거 개꿀잼인데 DBS. <laughs> 이 자식 DBS 내 거 따라하네. 이거 안 되겠네. 간다! 아! 아, 얘는 잡았는데 옆에 쐈어. 두 방 쏴보니까 버프 먹은 것 같아요. 그냥 그대로예요, 여러분. 다들 버프 먹었나 착각하고 있어요, 보고. <laughs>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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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! DBS네. 온다. 아! 아! 이걸 한 방 못 맞췄어! 첫 방을 못 맞췄어, 씨. 이게 근데 특정한 상황에서만 좀 약간 빛을 발하는 것 같지, 전체적으로 보면 아, 빡치네. 뭐 신고도 되네? 잠시 힐링 좀 할게요. 잠시 살짝 짜증났거든요, 여러분. 잠시만요. 살짝 짜증났거든요. 어딨니 얘들아? 저 짜증나도 소용없네요. 죄송합니다. 두방사가 가총이었던 걸로. 와, 이거는 진짜 DBS 써야 되는 것 아니야, 여러분? 여기가 아니야? 아, 여기가 DBS 아니야? DBS 또 났어. 오씨, 뭐야? 너 아는구나. 난 돌격한다. DBS는 돈 벌라고 쓰는 총이 아니야. 우와. 뭐야, 위. 아니, 이거 한 발 쏘면 한 발을 쏴가지고 충전시켜놔야 돼. 미안. 아, 오, 수류탄. 아, 올 줄 알았는데, 아씨. 아, 이 맵 AK도 괜찮겠다. M4보다도. 근접 싸움이 좀 많으니까. 아까 닥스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, 어떻게 보니까.
아니 이거 한 발 쏘면 한 발 죽는 게 총이 왜 이래? 안해 뒤졌어. 이 새끼들 진짜 답답해서 안 되겠다. 와씨, 어차피 유튜브 가고 뽑았고 뒤졌어. 맛있게 먹어. 어디서 지금 누구한테 두더지라는 거야? 아씨, 왜 난간이 맞아? 얘들아, 좀 내 자리, 내가 먹어놓은 자리인데. 어허. 여기 AK 괜찮다. 적당한 근접이라 가지고. 와우. 아, 우리 인원이 없었구나.